so 한유한형 콘서트 게스트하고 검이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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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녁은 이제 뭐 하고 저녁에 닭감살 먹으려고요. 오늘, 오늘은 닭감살 먹고, 샐러드 먹고 나왔는데, <laughs> 저녁에도 먹어야죠. 방금 네. 그, 한영영 콘서트 게스트 가가지고 두곡 하고, 했다가 바로 나왔어요. 머리 너무 잘 어울려요. 감사합니다. 네. 여기가 자꾸 이렇게 꼬여. 곱슬, 반 곱슬이라서 여기 자꾸 이렇게 돼요. 백킹바다이 코난, 코난 대가리 같트이 뭐야 나 어제 오늘 닭갈비살 먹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치킨 먹었지 <laughs> 아, 오늘 오늘 통통하게 보이지 않았다고? 아이, 지금, 도금좀 해요 음, 좀 통통합니다 무슨 곡? 어... 요한이 형그 뭐야 금봉의 꿈이랑 북 하고 왔어요 왜 잘생겼어요? 잘생겼어. 이거 <laughs> 그 원래 속초예요. 속초 왔는데 주셨어요. 아는 아 형이 주셔가지고 정보를 모르는 거. 근데 쌀쌀걸 이거 이거 5천 원이라 그랬나? 원래 쌍쌍 걸었어. 엥? 구게 언제 적 근데 저도 나중에, 뭐 이건 좀뜬금잡는 소리긴 한데, <웃음> <웃음> 나중에 뭐 브랜드나 이런 거 한번 건드려보고 싶어가지고, 응. 뭐 그때, 응. 이 세계 IF 스튜디오 렛츠고, 응. 음 <laughs> 으악, 거리 유지했요 싫어요. 응. <laughs> 응. 하여튼 뭐, 그, 갔다 왔다고. 유한용 콘서트 갔다 왔다고 그냥 킨 거예요 오랜만에 립밤이요 저는 립밤 안 발라요 남자는 그런 거 말입니다 응. 왼쪽 볼에 보고요 나의 응. 방송 말고 이제 조금 그 트위치도 계속 일주일 에한 번은 꼭 할라고 선글라스 이거 모르겠는데 아까 용주이 마주쳤거든요. 네. 다이어트 엄청 열심히 했더라고. 네. 하여튼 여러분 뭐 이렇게 길게 대화할 내용은 아니었고요. 트위터는 가끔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스레드 안 해요. 예. 네. 전 트위터 만할 겁니다. 유행 따라가는 짓거리 안 합니다. 네. 전 트위터 할 겁니다. 여러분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네. 오래 할 얘기는 아니었어가지고 하여튼 여러분 네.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봐요 포카 마음대로 뽑으십시오 그건 자유입니다 안녕